안녕하세요. 엘다육의 시기와.
순입니다.
네, 지난번에 저희가 그 자구를 띄려고 했다가 너무 어려가지고 자구를 못 띄고 분갈이만 해준 애가 있지 않습니까? 아, 임팩트, 임팩트. 근데 오늘은 이 어마무시한 창, 아주 귀한 창인데요. 너무나도 이쁘게도 이렇게 자구를 달아가지고, 예, 예, 얘를 한번 오늘 자구를 한번 띄워볼까 합니다.
얘는 이제 뜰 생각인 거죠.
그런데 이 녀석이 보면, 이야, 이 잎장 하나 크기가 어마무시하게 커요.
더 컸어요. 더 컸었는데 좀
올, 우리가 가져온 지 꽤 됐지 않습니까? 이 녀석이 벌써.
음, 거의 일 년이 다 돼가죠.
네, 네. 다른 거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저, 뭐, 가이아를 한번 줘보시겠어요? 음, 이 녀석도 몸값이 좀 나가는 녀석인데, 예, 옆에 한번 놓고, 같이 놓고 한번 비교를 해보죠.
흉악하죠?
네, 보시면, 요 녀석하고 딱 이렇게 봐도, 아, 이렇게 차이가 나요. 입, 잎장 하나가, 요거는 손가락을 한번 보시면 요만밖에 안 해요. 잎장 하나가.
차 있잖아요, 여기 차.
아, 자, 자로 한번 대볼까요?
차도 한번 봐봐. 어.
잎장 하나가, 가로는 한 뭐 이 센티미터, 이, 이, 삼 센티미터.
한 이, 삼 센티미터?
근데 이 녀석은 한 오, 육 센티미터.
얘네는
거의 두 배 이상 차이가 나요. 잎장. 어.
얘가 더 컸었다니까, 농장에서 왔을 때는.
아, 근데 저희가 좀 많이 굳힌 거죠.
굳힌 거예요.
예, 예.
근데 더 키우려면 영양사를 많이 주고 키워야 되는데 우리는 굳힌 거죠.
예. 아주 짱짱하게 지금 굳혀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자구가 충분히 컸다라고 생각을 해서요.
여름에도 안 죽고.
자구를.
이것도 자꾸 가, 자꾸 떼려고 하시는 거 못 떼겠더니 이제 결국 떼신다는 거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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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요 수술용 칼로, 예. <laughs> 한번 떼보시죠.
아, 직접 떼세요.
예, 예. 예, 예.
떼보세요, 한번. 떼고 싶어서 그러시는데 떼봐, 떼봐.
자, 자, 그러면 요거를,
요거가 못 떼는 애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이런 것도 사실은 뗄 수 있어요. 요것도. 근데 여기가 더 앞으로 나오면 떼도 돼요.
예, 예.
그리고 요것도 떼도 돼요. 요렇게 뻥 나와 있는 아이들.
예. 근데 얘는,
근데 얘, 이러, 이거요, 이거. 이거는 이렇게 새끼가 있긴 있어요, 얘도. 근데 얘 되게 약하잖아요. 여기 약할 때 요런 걸.
아, 아직은 그런 애는 아직 떼는 게 아니다.
얘는 지금 여기 보면 여기에 이렇게 줄기가 나와 있어요. 여기 이렇게.
아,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이리요?
그래서 떼라는 거예요. 더, 더, 더 바짝, 더 위로. 이쪽에서 떼어보세요. 이, 이쪽에서 한번 떼어봐봐. 이쪽에서 보시면 여기 가지가 보이죠?
네.
이 가지를 최대한 끝으로 잘라요.
이쪽이요? 이, 이쪽 끝으로, 이쪽 끝으로.
예, 위로. 그렇죠. 어, 너무 가운데로.
요, 요쪽 여기 좀요.
예, 예, 거기쯤이요.
네, 요렇게 해서, 아, 잘랐습니다.
예, 예. 아니, 그, 저, 이걸 손으로 하지 마요. 왜냐면 손에 열 때문에.
네. 네.
그럼 여기 있는 애들은 막아주면 되고요.
네.
이렇게 막아주고. 자, 제 짜잔.
네.
결국은 뗐어요.
야, 참, 근데 이 자구
띄고 나서 바로 하시면 안 돼요. 여기에 약품 처리를 할 수도 있고요.
약품 처리를 해서 좀 말려야 되지 않아요?
아니 이제 이게 물기가 있으면 이렇게 노래져요.
예. 예.
그러면 이거를 그냥 이렇게 그냥 놔, 저는 그냥 이렇게 놔둬요. 약품 처리해서 뭐 하지 않고 이렇게 놔둬.
예, 예. 이 귀한 아이라 잊어버릴 수 있으니까 저쪽에 특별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이제
<laughs> 예. 그럼 요, 요거는 이제 약품 처리를 해가지고 좀 말리는 걸로 몇, 사, 예, 일, 예.
한 삼 일에서 한 일주일 정도 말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다시 꽂으셔도 가능해요.
음.
좀 더 말리셔도 돼요.
와, 근데 이 자구 하나도 크기가 일반 다른 거하고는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죠.
네. 좀 달라요. 크기가 다르잖아요. 벌써 얘네, 얘네가 이, 이 차이가 나잖아요.
이야, 일반, 일반 웬만한 창만 해요, 이게 크기가.
예. 가위하고도 맘먹어. 이거 이 정도면 가위, 예.
아, 자구가.
예, 가위가 뭐 십오만 원, 이십만 원짜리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이런 아이하고도 맘먹어요. 이 아이들이 지금 가을 돼서 이렇게 보시면 핏빛으로 이렇게 물, 이렇게 물이 들, 들어가고 있어요.
근데, 아, 근데, 이, 예.
여기 보세요. 여기 보면 이렇게 피빛으로 물이 들어가요. 이렇게 피빛으로.
음, 예.
핏줄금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피빛으로 물이 들어가요. 이렇게 이쪽에서 보면 되게 맛있어요.
이 물이 들어가는 것도 미리 들어가는 거지만, 요 손, 이 끝을 보세요. 손톱 끝이 참 기가 막히게, 아, 잘 서 있어요.
이쁘죠?
이 손톱 끝이.
음. 창은, 창의 매력은 이 창 끝이, 창이 왜 창인데 삐죽삐죽해서 창이잖아요.
음.
그 창의 매력은 이 끝이에요.
예.
건들면 안 돼요.
그리고, 그리고 이 가운데로 요렇게 금처럼 이게, 예.
상품같이 떨어져. 중투금 같은 비슷한 게 나오는데요. 이 중투금이 이렇게 하얗, 가운데 들어간 중투금이라고 하거든요.
음. 예.
근데 중투금은 아니에요. 아, 근데 그런 뼈대가 보이기도 해요.
예.
조금 아이가 조금 예쁘죠. 다른 아이하고 좀 달라요.
참 이 녀석은 진짜, 아, 이런 창은 좀 창 매니아 분들이라면 꼭 갖고 싶어하는, 너무 근데 가격이 고가라서 가격이 너무 좀 속된 말로 흉악해 가지고요.
네. 뭐, 아니, 흉악해도 정말 내가 이 세상에 갖고 싶으시다면 하나쯤은.
예. <laughs>
저희, 저, 제가 개인적으로 여기 창 매니아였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게 좋아요. 너무 좋아요. 이거는 저기 생일 선물이나 뭐 결혼기념일 때 사주세요.
음. 네.
너무 좋아요.
아, 근데 이게 가격을 참 놓고 함부로 얘기할 수가 없어서 개인적으로 문의를 하시면, 어, 댓글이나 이런 거 달아주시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요것도 이건 얘는 뭐예요?
블랙다이아.
아, 블랙 다이아인데도, 야, 와, 블랙 다이아가 이거는
음, 예쁘죠?
굉장히 화려하네요.
예쁘죠? 여름에 안 죽었어요. 잘 버텨줘서 고마워요. 잘 버텨줘서 고마운 친구예요, 얘는.
아이고, 이게 근데 화기도 이게 트인분에다가 이렇게 해서, 어, 잘 자라네요.
네. 잘 자라요. 네.
자, 오늘은 요 마르스, 결국은 이 마르스 이 녀석을 자구를 분리를 했습니다.
축하드려요.
자구를 분리해서 요 자구를 또 잘 키워서 내년에 한 요만큼 되게 뭐 성장을 <laughs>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또 이 녀석은 자구를, 음, 예.
아마 저, 아마 저기 처음이죠. 자구 띄고 이런 거 해준 거 처음이죠. 처음 해보죠.
제가 원래 또 다육이 전문은 아니라, 예.
<laughs> 다 이게 관심이 없었어요.
<laughs> 근데 아, 내년도 되면 요 녀석이 이렇게 또,
<laughs> 올 가을에 이렇게 또 자리 잡는 것도 보여주는 것도 좋겠죠.
예, 예. 그리고, 어, 이 녀석은 또 자구를 한번 단, 단 이상 또 자구를 계속 또 달겠죠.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이제 얘는 거의 십 년이 넘게 내가 데리고 있었던 건데 얘는 이렇게 금도 나와요.
예. 한 곳에서 너무 묶다 보니까,
한 몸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남들이 아니라고 하는데 얘가 있고 얘가 있고 얘가 여기 있는데 얘 금인데 얘는 일반이에요.
예. 예.
근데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영상, 음, 음,
요거는 영상이 좀 기니까는요, 따로 한번 영상을 준비해서 요거를 잘 정리를 해서 분갈이 분리해서 잘 정리해서 분갈이하는 영상을 다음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
음, 이거 분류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 마르스, 마르스 명품창 마르스 자구 분리하는 영상을 한번 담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